라비데 마히. 어디지? 지금 언니한테 카톡이 왔어요. 나 먼저 들어가려고 했는데 언니 어디지? 저 오늘 그거 도시락 챙겨왔어요. 저 점심에 도시락 먹으려고. 저 그냥 먼저 카페 가 있어야겠어요. 입에서 김 나와요. 카페 들어가 볼게요. 저 지금 아직 언니 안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저 고양이가 오늘 없는 줄 알았거든요? 근데 고양이가 여기 있어요. 안녕. 고양이 여기 보이시나요? 고양이 안녕. 신기해. 갑자기 이렇게 하다 할퀴는 거 아니겠지? 저 여기 거울에서 혼자 사진 찍고 놀으려고 거울 왔는데 여기 고양이가 있어요. 언니가 아직도 안 왔네요. 저한테 오늘 50분까지 오라고 했는데 지금 57분이에요. <laughs> 언니 빨리 와요. 언니 인사해주세요. 안녕.
아, 나 예쁜 거 입었는데.
<laughs> 언니 이쁘게 봤어요?
빨리.
오, 진짜로?
내일 월차예요. <laughs> 머리가 짧아졌나?
그래요? 저 머리 안 짧아져.
어? 이렇게 해서 그런가?
아, 그래서 그런 것 같아.
어.
머리 안 짧아졌어요? 어. 아, 이렇게 겨울일 때가 극한 직업. <clears throat> 고양이가 내려왔어요. 안녕. 만지면 안 되나, 고양이는? 수컷이래요, 수컷.
다 물린다고.
물어.
짠! 두 번째 코디.
예, 예.
미쳤진. <laughs>
미쳤구나, 너.
예, 예.
아, 진짜 웃겨.
자, 아까처럼 장식품도 구경해 주시고.
조금 이상한
아니, 거기 살짝.
다시 봄으로 나가고 있어요.
어우, 추워.
<laughs> 봄이야, 봄, 봄.
여기선 이제 촬영이 끝났어요. 첫 번째 카페에서는. 고양아 안녕. 그리고 누나 갈게. 아, 고양이 안 보이네? 고양이 안녕. 누나 갈게. 안녕.
아니, 수고하세요.
수고하세요.
엄마 안녕.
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. 아, 추워.
주연이 밥 안 먹지?
네, 저는 싸웠어요. 식단. 밥 먹으러 가서 봐요. 안녕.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. 오늘 촬영한 사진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이렇게
귀여워.
사진 보고 있어.
먹어야겠다.
맛있게 드세요. 와, 저 지금 눈이랑 코로 먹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오늘 싸온 식단. 닭가슴살이랑 이렇게
맛있어 보이네.
샐러드, 닭가슴살.
너가 싼 거야? 아니면 파는 거 한 거야?
응, 내가 싼 거죠.
와.
저도 밥을 먹어볼게요. 짜몽. 닭가슴살. 어때요? 맛있어요?
어.
와.
그냥 그래.
맛없네.
에 눈으로 저걸 보면서
이게 훨씬 맛있어 보인다.
이렇게 먹으면 돼. 근데 왜 이사님은요 맨날 더 말라요, 다리가?
그러니까 아, 살이 안 찌네, 확실히.
살 찌면 보세요?
요즘에 밥을 잘 먹는 것 같아.
아, 진짜?
이거 다 넣어버려.
진짜 맛있겠다.
저녁을 먹는.
고구마 잘 익었죠? 전자레인지에 돌린 고구마.
진짜?
응.
어떡해?
그냥 봉지에다가 고구마 그 식잖아요.
물기 있는 상태에.
그냥 물기 있는 상태로 그냥 한 2, 3분만 돌려도 다 익어요.
네.
재밌는 일 없어? 재밌는 일?
통하고 있는 거.
재밌는 일. 주연이를 만난 일. 오늘.
<laughs> 오늘 아침에 닭가슴살 그램을 재봤거든요? 딴 데는 다 100g 안 되는 데 많은데 이 굽네 거는 100g 되더라고요. 넘어 100g.
이사님 살찌는 식단 없어?
아, 살찌는 식단? 모든 끼니에 삼겹살 먹기.
어.
야채를 너무 많이 써놔 배불러.
벌써?
이래놓고 다 먹어요. <laughs>
무슨 대회 나가는 거야?
피트니스, 비키니. 비키니 그냥 라인 위주?
아. 1등 할 것 같습니까?
아니요. <laughs> 나가는 거에 의미를 두고 조금 더 욕심을 부리자면 그나마 입상.
왜?
헬스장 하나 더 끊었다.
와.
개인 운동 아닌 거. 두 개 다녀, 두 개.
기분 전화로 딴 데 가는 거야?
응? 더 기구 많은 곳으로. 헬스장마다 기구가 또 다르잖아. 그래가지고.
이게 이거지.
응.
이거 먹으려고 쭈꾸미 먹는 거지.
맞아.
아, 이거 조금 어쩔 수 없이 먹어. 이거 먹으려고.
우리가 쭈꾸미를 먹으면요, 이 알마니 볶음밥이 그냥 나와요. 응. 그죠? 진짜 알마니야.
알이 진짜 많아.
맞아, 알 진짜 많아. 와, 냄새 미쳤다.
진짜 맛있어. 미안.
그 누룽지 냄새 알죠? 밥 누른 냄새.
아,
눌러야지 맛있어. 눌러.
코로 냄새를 맡으면 동시에 들어가면 돼요.
눌러야. 아, 왜 이렇게 배불러?
그러니까요.
마지막 자몽.
내일 보.
띵동. 이사님이 커피를 사오셨습니다.
그냥 나 요구르트야.
<laughs> 지금 커피 사가지고 가고 있어.
주연이 거 되게 색깔이 진하고.
이사님이 커피 사주셨어요. 이사님은 좋은 점은 <laughs> 커피를 무조건 밥 먹고 사주셔가지고.
원래는 ED 안 간다고 얘기해.
원래는 이리 안 가고 스벅 좋아하는 남잔데 <laughs> 주변에 스타벅스가 없어요 지금. 그래가지고 제일 가까운 카페 이디야. 아, 이거 너무 흔들리죠? 핸드폰이라서 그런데 여튼 다음 스튜디오 가서 만나요. 안녕. 춥겠다 춥겠다. 아, 추워. 커피 짱 맛이죠?
아, 진짜 맛있다. 괜찮다. 스벅보다 맛있는데?
우리의 좁은 엘베. 두 번째 스튜디오 도착. 이야, 이번에 완전 하양하양인데, 그죠?
이쁘다, 여기.
뚜루뚜뚜뚜.
이사님 좋아하는
아직 남은 이 많은 옷들. 끝이 보이지 않는다. <laughs> 화장실 갔다 올게요, 저.
네.
언니 어때요, 간지나요?
응. 오지 마.
촬영 끝! 아, 드디어 끝나는 시간이 왔어요. 전 신촌 갈 거예요, 신촌. 할 거 있어가지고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어요. 끝나는 시간이 왔어요.
갑자기 내 얼굴이 피는 이유는 무엇? <laughs> 아, 날씨 좋구만.
끝나서.
신촌 가기 좋은 날씨네. 차에 탔는데 운전석에 창문에요. 새똥이 아주 제 생각엔 새똥은 원래 흰색이거든요? 근데 새똥이 지금 갈색이에요, 저기. 저 장난 아닌 새똥이 배탈난 새똥인데 저거? 언니 그죠? 저거 진짜 장난 아니죠?
어.
색깔.
색깔이 매운 거 엽떡 먹었나 봐.
똥 색깔이 어떻게 저래? 그니까. 안녕히 가세요. 조심히 가세요. 회사 놀러 갈게요. 안녕, 안녕. 언니 수고했어요. 월차 화이팅! 안녕. 가야지. 아, 드디어 해방됐다. 전 이제 신촌으로 살 거를 사러 가볼게요. 지금 신촌 들렸다가 합정역에 친한 언니 와 있다고 해가지고 <laughs> 언니 만나러 왔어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기 합정역이지. 연남동 근데 어딘데?
어?
연남동이 어딘지?
몰라? 연트럴파크 안 가봤어?
아, 가봤지. 아, <laughs>
거기 맛집 엄청 많잖아.
뭐 먹고 싶어? 밥 종류 아니면 고기 종류? 아니면은 양식? 뭐 먹고 싶어?
나 다 좋아.
다 좋아? 뭐 먹냐? 이거 카메라 언니 본 적 있지 않아?
아,
그치, 우리 그때 봤었지. 보이지?
안 나, 어, 보인다, 보인다.
보이지? 너무 대비 세게 나오는데 이건 대비 은근 약해가지고. 아, 우리 뭐 먹냐고. 언니 배 안 고픈가 봐요.
나 배고파.
그치?
그래서 너 기다렸잖아. <laughs> 한 시간 기다렸잖아.
그니까 고마워. 오빠도 먹으러 가자. 이거 뭐냐, 맛있겠다.
족발? 족발 청담에 진짜 맛있는 데 있어.
진짜? 우리 동네도 진짜 맛있는 데 있는데 나도 우리 동네 있는데 말고 나 안 먹어.
나 거기 거 아니면은. 아니야.
진짜.
너 큰일 난다, 먹으면. <laughs> 아, 진짜.
와, 언니도 큰일 나 여기 진짜.
이름 뭔데?
나 족장.
일단, 짱?
어, 낙성대 족장. 와, 나 진짜 여기 아니면 안 먹어.
나 인생 족발인데?
나도 인생 족발이야. 나 다른 데 못 먹어, 여기만. 이거 한번 같이 시켜서 먹어봐야겠네. 진짜 맛있어. 가자.
먹을 땐 먹자.
저희 지금 연남동으로 갈 거예요.
근데,
연트럴파크. 연남동 가서 만나요. 안녕.
저희 지금 연남동 도착해가지고 지금 곱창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저 곱창 괜찮겠죠? <laughs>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. 근데 여기 진짜 맛있대요. 그래서 언니가 여길 전파시키고 싶다고 해가지고
전파.
찌개 곱창.
네. 이거 아까
저희 주문할게요. <laughs> 우리 저 돼지 아니죠 이거?
어, 아니야. 뭐지?
이거 두 명이서 먹을 수 있죠? 소금장?
어.
나 못 먹어. 나도 안 먹어봤어.
너 안 먹어봤어?
왜 너 못 먹어?
날, 얘는 어디 부위인데?
이것도 그 내장 부분 아니야? 이거 그거 아니야? 융털. 언니 융털 알지?
어, 어, 어.
대장. 그럼 나 왜 융털로 알고 있지?
면적이 되게 넓다고.
근데 융털이면은 깨끗한 거 맞나?
아니야. 전혀? 이 부분은 소가 사료를 먹을 때 다시 되새김질을 하고 난 후에 도와주는 거야.
나랑 똑같은 데 보고 있나 봐.
이거?
<laughs> 똑같은 거 보고 있어, 우리. 똑같은 거 보고 있어. 아, 진짜 웃겨.
잠시만요.
와우.
이게 언제 생긴 거예요?
저희 오픈 지 지금 2주째예요.
2주밖에 안 됐어요?
네.
2주? 2주? 2주 됐는데 언니 지금 여기 몇 번 왔어? 두 번째. 그니까. 아, 맛있겠다. 염통. 염통.
약간 뒤에 뿌옇게? 왜? <laughs> 내 표정?
너무 적나라해. 아, 너무 적나라해. 뭐야. 진짜? 싫어요?
너 인물 사진 있지?
어, 있지. 나 X인데. 이 언니가 널 뭘로 보고. <laughs> 인물 사진이 없을 거라고.
이게 막창이지? 막창.
막창 하나 먹어. 한번 맛을 보겠어. 맛있다.
그치?
맛있다.
괜찮지?
이거 곱드름 대 곱창. 소금장에 쿡 찍어서 부추 올려서 캬하 부추 올려가지고.
우리 이제 집에 갈게요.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이렇게 엔딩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녕. 언니 안녕. 얼굴 진짜 이거 여기 조명 때문에 안 돼. 안녕. 안녕.
맛있죠?